지난주 8월 29일 금요일 AI 칩 시장에서 작년에 딥시크 때만큼이나 대형 사건 하나가 벌어졌죠. 바로 알리바바가 자체 AI 칩을 개발해서 엔비디아 주가를 떨어뜨린 사건입니다. 이 소식이 왜 중요하냐면 챗GPT 같은 AI 모델을 돌리려면 강력한 칩이 필요하죠. 이 칩 시장을 엔비디아가 꽉 잡고 있었는데 알리바바가 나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도전장을 내민 거예요. 이 싸움이 어디로 갈지, 우리가 투자로 돈을 벌 기회는 뭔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AI를 돌리는 핵심이 GPU죠. 엔비디아가 이 시장의 황제고요. 전 세계 AI 칩 80% 이상을 엔비디아가 쥐고 있는데 미국이 엔비디아의 고성능 칩을 중국엔 못 판다고 하니까 중국 정부가 나선 거죠. 우리도 자체 칩을 만들자. 공공 데이터 센터의 반도체 50% 이상을 중국산으로 바꾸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 알리바바는 중국 최고의 빅테크잖아요. 이미 Q1이라는 챗 GPT급 AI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AI를 돌리려면 칩이 필요하니까 알리바바가 직접 칩을 만들자라고 나선 거예요. 엔비디아라는 고급 레스토랑이 문을 안 열어주니까 알리바바가 자기 집 주방에서 요리를 시작한 셈입니다. 그리고 8월 29일 지난주 금요일에 알리바바가 자체 AI 칩을 개발해서 시험 중이라는 뉴스가 떠돌았죠. 이 칩이 엔비디아의 중국 전용 칩 H20을 대체한다고 합니다. 알리바바는 T-Head라는 자회사로 칩 설계를 하고 중국 SMIC 공장에서 칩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중국의 기술 자립 선언인 셈이죠. 얼마 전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었잖아요. 실제 중국향 매출의 급락과 앞으로 있을 3분기에서도 중국향 매출을 잡지 않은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알리바바 AI 칩 성능의 특징이 구체적인 성능 수치나 엔비디아의 최신 GPU와 직접 비교 데이터는 공개되지는 않았어요. 다만 기존 칩보다 범용성이 높으면서 Q1 모델의 고성능 추론 작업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AI 칩이 RISC-V라는 오픈소스 설계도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어요. 이게 UC 버클리에서 개발된 무료 칩 설계도인데 비유하자면 무료 레고 블록입니다. 누구나 가져다가 원하는 모양으로 조립할 수가 있죠. 알리바바가 이걸로 AI 추론에 특화된 칩을 만들었고요. 이 칩이 엔비디아 H20 수준을 대체할 수 있지만은 최신 고성능 칩에는 아직 못 미칩니다. 특히 알리바바가 MoE, 전문가 혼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똑똑한 기술을 썼어요. 이건 AI 모델을 여러 전문가로 나눠서 필요한 부분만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비유하자면 큰 레스토랑에서 모든 요리를 한 명이 만드는 대신에 피자는 피자 셰프, 파스타는 파스타 셰프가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저렴한 칩으로도 AI를 효율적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알리바바 계열사 앤트그룹은 MoE로 훈련 비용을 20%나 줄였다고 해요. 모델 훈련 값을 뚝 떨어뜨린 거죠. 당분간 중국에서는 고성능 칩 없이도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잘하는 인해 전술, 양적 접근인 거죠. 알리바바와 화웨이가 다수의 저성능 칩을 병렬로 연결해서 성능을 보완하는 거예요. 화웨이의 어센드 910C 384개를 통합한 시스템이 엔비디아 블랙웰 72개 시스템과 특정 작업에서는 유사한 성능을 보이는 거죠. 그리고 MoE와 같은 알고리즘 최적화로 하드웨어 성능 한계를 극복합니다. 알리바바는 Q1 모델과 모델 스코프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중국 시장 내 특화에 아주 좋은데 중국의 데이터 센터와 공공부문은 고성능보다는 비용 효율성과 안보를 우선시하기 때문에 알리바바 칩이 이에 부합하는 거죠. 즉 앞으로는 알리바바가 H20 대체 시장을 선점할 가능성이 높고요. 25년 말까지는 SMIC의 5나노 공정 상용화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게 기술 격차를 좁히는 데 기여를 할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엔비디아는 어떻게 될까요? 물론 단기적 충격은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의 수요 감소는 매출에 타격을 줄 수밖에 없고요. 만약에 엔비디아 칩 수출 제한이 없었다면 2분기 매출이 현재보다 약 100억 달러 정도는 더 높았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상황에서 알리바바의 칩 개발은 이 우려를 더욱 부각시키는 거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엔비디아는 여전히 글로벌 AI 칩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소프트웨어 생태계인 쿠다를 보유하고 있죠. 중국 외 시장에서의 수요, 그리고 최신 블랙웰 칩 생산의 양산은 엔비디아의 성장세를 유지를 시켜줄 거고요. 지난주 엔비디아 실적 분석 및 전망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접어들고 있고요. 그 다음 성장을 위한 킬러 AI 서비스 등장 직전까지는 점진적인 실적과 주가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예전만큼의 놀라운 상승은 당분간은 보기 힘들다는 거죠. 결국 밀릴 때마다 엔비디아는 조금씩 사서 모아가는 좋은 가치주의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다면 이 외에 돈을 어디에 또 넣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일단 중국의 AI 칩과 빅테크, IoT의 기회가 있겠죠. 알리바바나 SMIC, 기가디바이스나 베리실리콘, 리바이나 NST, 후아홍 등 매력적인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만 그 와중에서도 아직 여러 외부 이슈 때문에 중국의 AI 수요 공급 확대의 수혜를 받으면서도 주가 레벨이 아주 매력적인 숨겨진 한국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요즘 아버지와 아들 간의 경영권 분쟁 때문에 요즘 참 이런 기업 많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콜마 가문 사태에서도 다뤘지만은 이게 요즘 하나의 트렌드인가 봅니다. 이 DB하이텍이 중국의 fabless 기업들을 위해 파운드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DB하이텍은 8인치 공정으로 저전력 아날로그, 혼합, 신호칩 생산에 매우 적합해요. 중국의 fabless들이 SMIC 외에도 비용 절감을 위해서 DB하이텍과 같은 해외 파운드리에도 주문을 하는 거죠. DB하이텍은 한국 내에서 미국의 제재 영향을 덜 받으면서 중국 기업의 대체 파운드리 역할을 하는 겁니다. 동부하이텍의 중국 파운드리 수요와 더불어서 아버지와 아들의 부자의 난은 조만간 다른 편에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